네, Youtube 마이크쇼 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오늘은 네, 골드에서 살펴보는 이부키가 고우키 이기는 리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리플레이를 제가 재생을 어, 이제 할 거고요. 자, 오늘 오늘이 아니고 그 지난번에 제가 그 생방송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좀 다른 유저분들께서 좀 피드백을 주셨어요. 아, 이제 골드에서 리플레이 보는 것도 좋지만 조금 더 정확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좀 다양한 리플, 더 저 확실한 리플레이를 봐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주셔서 예, 저도 그 부분을 참고해서 향후 리플레이, 어, 리플 봅시다 콘텐츠를 올릴 때 좀 반영을 해보고자 합니다. 뭐 당장에는 제가 어, 뭔가 이런저런 수를 내지 못하겠지만 예, 그거 계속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가령 어 이제 골드급 리플에서는 뭐 delay catch가 제대로 안 된다거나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은 좀 확실하게 좀 정보로서 좀 확인을 해야 되는 어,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지난 리플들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고우키 같은 경우에는 용권 선풍각, 아, 그러니까 용권 참공각이죠. 그걸 생으로 쓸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확실하게 좀 delay catch를 해야 되는데 어, 그게 제대로 안 된다는 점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 나중에 리플 보시면서 그걸 직접 트레이닝을 돌리실 때, 아, 이 부분은 조금 더 참고를 해서 좀 더 아프게 때릴 수 있는 루트가 있는지 찾아봐야겠다 라고 예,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고우키 같은, 아, 이부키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적으로 콤보를 넣기가 쉽습니다. 이제 약중강손을 순서대로 누르면 나가는 타겟 콤보인 진천이 있기 때문에 진천 이후에 이제 뇌타가 들어가죠. 아, 지금 방금 말씀드린 저거예요. 용권 참공각 이제 허친 거를 어, 그냥 잡기로만 끝내고 말았어요. 요것도, 요거는 괜찮아요. 자, 콤보 다다다닥. 자, 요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뇌타로 마무리했다면 어땠을까 싶었는데요. 자, 얘기 한번 다시 한번 돌아가죠. 그 약중강손 이제 진천 타겟 콤보 이후 뇌타를 다운시키고 그 이후에부터 계속 유리한 고지를 잡아갈 수 있습니다. 이부키 자체가. 그런 부분이 꽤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적당하게 떨어진 거리라면은 이엑스 쿠나이를 던져놓고, 그러니까 상대방이 맞겠죠. 그 틈에 안개 달리기를 이용해서 이제 접근을 하는 방식 등등도 예, 충분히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범종차기 나왔죠. 범종차기가 여러모로 이제 크래시, 그 크래시 카운터 내기도 좋은 기술이고, 아, 지금 방금도 좋았어요. 어떤 부분이 좋았는지 요거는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참공이 나왔습니다. 참공이 나왔는데 안개 달리기로 빠져나가서 바로 끝냈고요. 일단 약손에서 뭐 이엑스 뇌타로 끝났습니다만은 조금 더 아프게 때릴 구성은 있었을 거예요.
자, 요도 이지선다를 걸어봤지만 제대로 통하진 않았고, 자, 요건 좋습니다. 요거는 조금 천천히 갈게요. 아마 뭐 후지무라의 이부키를 통해서라도 좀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이부키가 약간 뒤로 돌아가는 듯한 역가드의 모양을 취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공중 쿠나이 단숨에 던지기를 씁니다. 그러면 역으로 맞죠? 근데 역으로 착지할 것 같은데 실상은 내려와서 앞으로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뒤중손, 이 양면이라는, 그러니까 얼굴 쳐올리기라는 기술로 쳐올려서 퍼올립니다. 콤보 연결되죠. 자, 이렇게 심리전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첫 번째 리플레이는 이거 마지막에 요것만 어, 좀 참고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리플레이 살펴보기 전에 제가 조금 더 미리, 어, 미리 이름 좀 하겠습니다. 어, 공중 쿠나이 가드시키고 안개 달리기로 접근하는 게 아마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진천, 양중강손, 타겟 콤보 뇌타 이후에 살짝 걸어서 이제 셋업을 어떻게 거는지가 나올 거예요. 일단 심리전이나 기본적으로 상대방을 압박을 하는 그런 패턴들이 나올 거니까 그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Round one. Fight!
일단 중발 잘 넣었고요. 일단 안개 달리기를 생으로 써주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저게 그렇게 좋은 움직임은 아니에요. 요거는 강발 났을 때 바로 크래쉬 카운터 넣어, 어, 저기 추가타 넣어주고요. 자, 여기서 지금 아까 이엑스 가드 넣고 이엑스 쿠나이 가드 넣고 계속해서 압박을 이어나가고 있죠. 저런 부분이에요. 제가 이 콘텐츠 진행하면서는 되도록이면은 일시정지는 좀 덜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실시간, 그러니까 전체적인 흐름을 좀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끊기면은 약간 맥이 끊기잖아요. 그러니까 그 흐름을 쭉 쫓아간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쭉 가다가 이번에는 오십오 초 정도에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쨍그랑 터지고, 자, 요것도 좋아요. 어, 쨍그랑 터지고 그 다음에 요것도 타겟 콤보인데 제가 정확하게 이름은 모르겠는데 아마 항하살 거예요. 그거를 놓고 이제 안개 달리기로 접근을 합니다. 그러면은 사실 저도 저기 정인지 역인지 아직까지 헷갈려요. 그게 대체로는 그냥 서서 그냥 정으로 막는데 저것도 되게 헷갈리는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예, 지금같이 이제 생 안개 달리기는 조금, 어, 리스크가 있는 행동같이 보이고요. 일단 폭만 날렸어요. 그러면 이지선다가 들어가야 되는데 잘 안 들어갔고 약간 추가타가 살짝 들어가주고요. 다음에 다운돼서 저는 가드를 해야 되는데, 자, 일단 잘 빠져나왔어요. 자, 좋다. 그다음 살짝 가서 범동차기 나오죠. 자, 가드를 이렇게 계속 좀 굳히고 있습니다. 툭툭툭. 자, 여기서 다시 예, 던지고 저기 안개 달리기, 중안개 달리기로 쫓아갔죠.
요거는 가드가 뚫렸어요. 가드 뚫렸고 이부키가 좀 풀었기 때문에 좀 어쩔 수 없이 이 라운드를 고우키한테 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안개 달리기 이후에 심리전이 좀 나올 건데 이제 금방 나올 거예요. 한 팔십사 초 정도 되니까 조금만 더 운영을 집중하고 확인을 합시다. 자, 여기서 한번 나올 거예요. 던지고 안개 달리기 뒤로 넘어갑니다. 잡고 그 다음에 범종차기까지 계속해서 압박이 이어가시죠. 요 정도까지, 딱 요 정도까지 그냥 한 세트로 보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앞 잡고 그 다음에 범종차기 압박을 넣었습니다. 요거는 점프 궤도가 굉장히 잘 들어가셨고요. 펑! 뇌타 마무리. 그렇죠?
Ibuki wins.
자, 이제 세 번째 리플레이입니다. 세 번째 리플레이에서는 뭐 예전에 제 그 이전에 리, 뭐 그 리플 살펴보기는 콘텐츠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고우키의 백기습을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그거를 좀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좀 특징적인 리플레이더라고요. 자, 요건 이 피네요.
Round one. Fight!
일단 다운됩니다. 그 다음에 가드를 해야죠. 여기서 사실 백이십도 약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뒤잡기 잘 했고요. 자, 그럼 이건 뇌타 실패인 것 같아요. 뇌타를 넣었어야 됐어요. 저거는 뇌타 범종차기가 아니라 예, 저 중손 압박이 들어갔고요. 일단 어떻게든 지금 아 매직 점프까지 들어가서 요거는 콤보를 조금 더 깔끔하게 넣었어야 되는데 좀 실수를 했어요. 자, 아까 말씀드린 이제 백기습 대처가 나올 겁니다. 한 팔십 초 정도에 나올 거예요. 자, 일단 뒤로 돌아가서 슬슬 되겠죠. 툭툭툭 캔슬입니다. 요거 한번 다시 한번 보죠. 예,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어, 고우키들이 백기습을 생으로 쓸 때도 있지만 생으로 안 쓸 때도 있습니다. 그냥 쓰면은 거리가 너무 좁기 때문에 궤도가 안 나오고요. 그래서 결국은 좀 띄운 다음에 써야 되는데 압박을 해야 됩니다. 두드리고 두드리고 캔슬해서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저거 번쩍 보면은 오히려 반응, 노멀보다 반응하기 쉬울 거예요. 왜냐면 이제 주황색은 좀 인식하기가 쉽잖아요, 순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백 점프 약손으로 커트하는 모습이었어요. 자, 이엑스 쿠나이, 공중 쿠나이, 다시 뇌타 넣고 다시 한 번 더. 뇌타가 저기 아마 들어갔지 싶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잡고 저 범정차기 한번 넣어도 됐을 것 같은데. 아래에서 예, 근접 심리전 마무리.
Ibuki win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리플레이 세 개를 같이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이부키 말고 또 다른 리플레이, 다른 어, 캐릭터가 고우키를 이기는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예, 푸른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죠. 오늘 방송 끝!